팔백구십이 번은 오백사십의 양의 약수 중 짝수의 개수를 P, 그리고 삼의 배수의 개수를 Q라고 할 때 P 플러스 Q. 그럼 먼저 양의 약수를 구하는 거 방법부터 알면 되겠죠. 그러면 어, 만약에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제곱이라는 수, 이 수는 칠십이가 되겠죠. 칠십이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삼, 이니까 삼 플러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돼서 열두 개가 되겠죠. 그리고 이렇게 삼 플러스 일, 이 플러스 일을 해서 곱해주는 이유를 알고 있어야겠죠. 그 이유는 이거 이는 일, 이, 이의 제곱, 이의 삼 승 이렇게 쪼갤 수 있고, 그 다음에 일, 삼, 삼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러면 이 식을 전개하면 뭐가 될까요? 일, 삼, 삼의 제곱, 그리고 이, 이 곱하기 삼, 이 곱하기 삼의 제곱, 즉 열두 개의 약수의 종류가 다 여기에 전개가 되겠죠. 총 열두 개가 양의 약수의 종류가. 그래서 이 일이 포함되기 때문에, 즉 이의 영승이 삼의 영승이 포함되기 때문에 이 지수에 일을 더해줘서 곱한 게 양의 약수의 개수가 되겠죠. 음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A, B, C 이렇게 곱해준 수의 P승, Q승, R승, 양의 약수의 개수는 P 플러스 일, 그리고 Q 플러스 일, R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이 양의 약수의 종류를 알기 위해서는 A의 영승, A의 일승 쭉쭉 가서 A의 P승, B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전개하면 음, 이 양의 약수의 개수의 종류가 나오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오백사십의 양의 약수 중 짝수의 개수가 P, 삼의 배수의 개수가 Q면 오백사십을 인수분해 볼까요? 소인수분해 이 하면은 이백칠십, 이, 백삼십오, 그리고 칠, 음, 오, 오로 하면 오, 이십, 칠, 오, 삼십오. 이십칠은 삼의 삼 승이니까 이의 제곱, 그리고 삼의 삼 승 곱하기 오. 이게 오백사십을 소인수분해한 거죠. 그러면 양의 약수의 개수는 이 플러스 일, 삼 플러스 일, 일 플러스 일을 해서 곱한 것이고, 우리는 짝수의 개수와 삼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얘가 이렇게 전개하면 되겠죠. 일 플러스 이, 이의 제곱, 그리고 일 플러스 삼, 삼의 제곱, 삼의 삼 승, 일 플러스 오. 얘를 전개하면 양의 약수, 양의 약수의 종류가 딱 펼쳐질 거고, 그리고 우리는 짝수, 그거, 그 중에 짝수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짝수는 이 이가 곱해져야겠죠. 그러면 이가 이렇게 이렇게 곱해져서 나오면 짝수가 되는 거니까 일단 이가 여기 네 개 곱해지면 네 개가 될 거고 그 네 개를 다시 일과 오를 곱해주면 곱하기니까 총 여덟 개의 짝수의 개수가 나오겠죠. 짝수. 짝수의 양의 약수가. 그리고 역시 얘도 이의 제곱도 이, 삼, 삼의 제곱, 삼의 삼승에 곱해주면 네 개의 항이 나올 거고 그 네 개의 항을 또 두 개의 항에 곱해주면 또 여덟 개가 나오겠죠. 음? 그럼 결국에 짝수의 개수는 열여섯 개. 이 값이 P가 될 거고 삼의 배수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? 삼의 배수의 개수는 이 삼이 곱해져야겠죠. 그러면 여기 세 개에 곱해지니까 삼이 세 개에 곱해진 항이 될 거고 그 세 개가 다시 두 개 곱해지니까 여섯 개가 펼쳐지겠죠. 삼의 제곱도 마찬가지로 세 개, 두 개니까 여섯 개가 펼쳐질 거고 삼의 삼승도 세 개, 두 개니까 여섯 개가 삼의 배수가 펼쳐지겠죠. 그럼 총 열, 음, 열여덟 개가 되는 거고 이 값이 Q가 되겠죠. 그러면 P 플러스 Q는 결국에 십육 플러스 십팔이기 때문에 서른네 개. 삼십사가 답이 되겠죠. P 플러스 Q는.